인도네시아는 우리에게만 양아치짓을 한 게 아니었네요. 전 세계 여러 나라에 양아치짓을 하다가 결국 전 세계로부터 외면당할 겁니다. 한국도 더 이상 당하지 말고 손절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양아치 인니 오백조 증발로 파산 직전. 한국에 손절당한 민니가 주제 모르고 깝치다가 오백조 시원하게 말아먹고 경제 파산 직전에 몰린 충격적인 사면. 전대미문의 국제 양마치 인도네시아가 쫄딱 망했다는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가 그동안 한국과의 방산 협력으로 국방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켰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과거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의 식민 지배를 당한 약소국이었지만 한국의 군사적 지원을 받으며 실전 경험을 쌓고 비약적인 성장을 이뤘습니다. 이로 인해 지금은 식민 지배국이었던 네덜란드보다 강한 나라로 평가받으며 동남아시아에서 베트남과 쌍벽을 이루는 지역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죠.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자 인도네시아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배가 불렀는지 이런 성과는 싹 다 잊고 한국의 기대와 약속을 여러 차례 배신하면서 한국을 우롱해왔는데요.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이천십구 년에 계약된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척에 선수금조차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산 잠수함은 쓰레기라 도저히 건조를 맡길 수 없다는 망발을 내뱉었죠. 또한 한국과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공동개발 사업자로 참여해놓고는 아직 그 분담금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를 더욱 열받게 하는 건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인질 삼아 한국의 간을 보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인도네시아가 한국의 분담금을 마치 갚을 것처럼 굴다가게 돌면 못 주겠다고 돌아서고 다른 나라 무기를 구매하겠다며 강자를 부린 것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러니 인도네시아 하면 치를 떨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인도네시아가 한국 때문에 오백조 원 이상의 역대급 손실을 맞게 될 거란 분석이 나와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거리에서는 여태까지 우리를 기만해왔던 인도네시아가 경제적 파멸에 직면하게 된 상황에 대해 말아보겠습니다. 현재 호주와 인도네시아 그리고 티모르는 사백조 원 규모의 유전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넓기 넓은 태평양에서도 가장 풍부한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알려진 티모르해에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유전이 여전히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바이운단 지역의 천연자원 매장 추정량이 이백십조 원에 이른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삼국이 치열한 대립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알짜배기 유전 분쟁이 친근까지 이어지는 이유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삼국의 역사적 배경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과거 동티모르는 오백 년 동안 포르투갈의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오 년 포르투갈은 돌면 식민지 전쟁을 포기하고 동티모르에서 철수했는데요. 이에 동티모르 국민들은 환호하며 독립 준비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독립이 확정되고 나서 구 일 뒤 인도네시아가 쳐들어와 이들을 탄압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동티모르는 독립을 준비하면서 만든 국기와 국가는 이천이 년 동티모르가 독립하기 전까지 쓰이지 못하고 폐기하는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당시 호주 정부는 인도네시아의 동티모르 침공을 묵인하는 대가로 동티모르해의 삼분의 일을 호주의 영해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와 동시에 석유와 가스 자원이 풍부한 지역을 공동개발구역으로 규정해 수익을 반반으로 나누자는 협의까지 마쳤죠. 하지만 이천이 년 동티모르의 독립과 함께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이때 당시 호주와 인도네시아가 맺었던 계약이 파기된 과 동시에 호주가 발빠르게 동티모르와 재계약을 맺은 것인데요. 호주는 이천십팔 년에 이미 동티모르 영구적 해양경계선 독정을 위한 협상을 시작했고 우선하여 사십이조 원의 가스전을 공동 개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인도네시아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인도네시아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그 어떠한 이득도 챙기지 못했는데요. 반면 호주가 동티모르와 손잡으면서 막대한 경제적 이득을 보게 되었으니 배알이 꼴렸던 것이죠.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호주에 있는 꼬장 없는 꼬장 다 부려가며 폐막질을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에는 일본에서 받은 칠백사십일 톤급 하쿠레이 마루호를 호주와 동티모르 유전 공동개발구역인 바유운단 지역으로 보냈다가 적발되기도 했으며 급기야 유전뿐 아니라 암초에 대한 영유권까지 걸고 넘어지면서 호주를 자극하고 있는데요. 다모스 아구스만 인도네시아 외교부 법무조약 담당 국장은 미고 티모르의 유전의 대부분은 인도네시아의 것이었다며 인도네시아를 배척한 호주와 동티모르의 독단적인 협상에 우리는 분노를 금치 못한다고 분개하며 동티모르와도 해양경제를 새로 했으니 우리와도 새로운 경계선을 지어야 한다며 생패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인도네시아가 걸고 넘어지는 애시모어 암초는 거리상으로 인도네시아에 훨씬 가깝습니다. 인도네시아 로테섬과는 백오십 킬로미터 거리인 반면 호주 대륙과는 그 두 배인 삼백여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죠. 하지만 실질적 지배는 호주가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 애시모어 암초의 지배권을 주장하며 국가 주도하에 불법 어선들을 애시모어 맘초에 보내는 짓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데요. 하는 짓만 보면 그야말로 작은 중국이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 이에 보다 못한 호주군이 인도네시아 함정을 견제하기 위해 한국을 찾았는데요. 실제로 호주는 케이 나인 삼십 문을 일조 원 주고 도입해 해안가에 배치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호주의 케이 나인 수출로 인도네시아와 한국의 방산 협력이 좌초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골치를 좀 썩이긴 했어도 우리나라의 최대 방산 협력국 중 하나인 인도네시아를 이대로 손절하기엔 잃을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이 이들의 의견입니다. 하지만 너무 순진하고 무른 생각이라는 반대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여러 번 한국을 우롱하고 기만해왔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되려 아직 인도네시아를 내치지 않는 한국을 호구 국가라며 비판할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그동안 인도네시아가 우리에게 벌인 협잡질만 단순 나열해도 두 시간짜리 영상은 거뜬히 만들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대표적인 양아치 짓만 나열해보자면 이천십 년 인도네시아는 우리나라가 구형 엘브이티 세븐 에이 일 상륙장갑차를 십 대나 공여하며 공을 들였음에도 한국을 홀라당 배신해버리고 러시아의 비엠피 쓰리 에프 삼십칠 대를 보란듯이 구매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의 국방부 장관 프라보워는 한국산 잠수함은 구십 일 이상 잠항할 능력이 없다며 한국의 잠수함 건조 능력을 폄훼하기도 했는데요. 일개 군사 전문가도 아니고 나라를 대표하는 국방부 장관이 저런 근거도 없는 날조를 내뱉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실제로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한국과의 관계를 깡그리 배신하고 프랑스와 잠수함 구매 협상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이 때문에 애초에 발주를 약속받은 대한민국 관련 기업들은 잠수함을 건조할 도크를 미리 확보했다가 막대한 금전적 손실을 안아야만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얼마 전 인도네시아는 뻔뻔하게도 백사십조 원의 차관으로 새로운 무기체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돈이 없다며 육천억 원밖에 되지 않는 케이에프엑스 분납금을 지저분하게 차일피일 미루던 것을 생각해보면 괘씸하기 짝이 없는데요. 심지어 백사십조 원으로 편성된 이 차관으로 프랑스제 라팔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해 엄청난 공분을 샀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전액 대출로 구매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런 인니의 행동은 우리 한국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모렴치하고 어이가 없는 배신행위입니다. 라팔 사업에 들어간 비용의 십 퍼센트만 완납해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사십팔 대를 전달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라팔이 먼저 배치돼서 성능을 입증했다고 하더라도 한국과 같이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으면서 다른 나라의 전투기를 먼저 사는 행위는 괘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프랑스가 인도네시아 차관을 받아가면서까지 라팔 전투기를 판매한 까닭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인도네시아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방방곡곡에서 돈을 빌리고 매먹는 양마치짓을 오랫동안 일삼아온 만큼 신용도가 거의 바닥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호주의 오쿠스 가입 때문에 칠십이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이 송두리째 날아간 프랑스가 인니에 무기를 판매해 호주에 한방 먹이겠다는 심산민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과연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차관은 어떤 방식으로 떼먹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한 한국은 마치 인도네시아에게 보란듯이 호주와 군사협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케이나인과 레드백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던 호주와 협력하는 것이 인도네시아 같은 물의 배와 손잡는 것보단 훨씬 얻을 것이 많을 게 분명합니다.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는 사백조 원 규모의 유전도 빼앗기고 러시아 라팔 전투기 판매로 민한 백사십조 원 규모의 차관까지 갚아야만 하는 신세가 되었는데요. 인니에게 한마디만 더하고 마치겠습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인니 행실이 밉지만 인니 입장에서는 갈등국 호주의 무기를 파는 한국이 미웠을 듯합니다. 물론 인니가 미운 짓을 먼저 했기에 객관성은 떨어집니다만 어찌되었든 향후 인니와 군사협력은 더 이상 진보할 수도 없고 신뢰를 갖기 어려울 듯합니다. 보람의 공동개발 사업을 조속히 폐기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상처를 덜 받을 것 같습니다. 인니는 한국 방산수출시장에서 가장 큰 손 국가 중 하나입니다. 방산시장에서 중요한 게 실전 배치 혹은 해외 수출 성과 등입니다. 인니가 강짜를 부리는 건 기분 나쁘지만 인니 입장에선 방산시장의 생리를 잘 이용한 것뿐이죠. 파는 사람 입장에서 기분 나쁘다고 큰손 고객을 막대하는 건 있을 수 없죠. 한국은 인니에 팔아야 할 무기가 아직 많습니다. 배신자들에게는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만들어야 한다. 대한민국의 기업들도 저런 양아치 같은 배신자 국가에게서 등 돌리고 새로운 곳을 찾아서 나가야 함. 인도네시아는 하루빨리 손절하고 호주하고 협력해라. 야만 접근성을 가진 인니와는 협력이 쉽지 않지. 선수금 받지 않고 수주한 기업이 잘못이고 계약 후 잔금 처리 못한 기업이 잘못이지 인니의 잘못이 아니다. 이유는 법대로 처리를 못하고 구걸하듯 상대에게 굴종한 것이 잘못이라면 잘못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